이천이십 년 항쟁의 기관차 오월호 이십일 세기 혁명 민중민주당 밤 필리버스터 라이브 일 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칠 페이지. 스스로 강해지지 못했다. 이십 세기가 혁명의 세기로 빛나는 데서 러시아 혁명의 역할은 지대했다. 그 한계, 오류도 분명했다. 한마디로 한 세기를 넘기지 못하고 소비에트 정권이 붕괴했다. 붕괴됐다. 제국주의 세력의 와해 전략, 와해 책동은 강력했다. 천구백십팔 년부터 이십이 년 오 년간의 소련의 일 차 조국전쟁 시기 때의 미국, 영국, 프랑스, 일본의 직접적인 군사적 간섭도 그랬지만 이 차 세계대전 전후에도 소련의 붕괴만 호시탐탐 노렸다. 특히 중, 소 분쟁을 조장하고 대중매체를 동원한 소련에 대한 악의적인 왜곡 모략 선전이 심각했다. 미국은 평화를 가장한 내부 와해 책략을 구사했다. 천구백팔십 년대 레이건 정부의 스타워즈 전, 정책은 소련과의 군비 경쟁을 촉발하며 소련의 경제적 위기를 촉진했다. 발전된 자본주의 공업체계를 갖추지 못해 농업국가나 다름없던 초기 소련이 군사, 경제, 과학, 기술, 문화의 모든 면에서 세계 패권국인 미국과 견줘 손색없는 사회주의 국가로 된 것은 소련 민중의 위대한 투쟁의 결과다. 혁명의 전치물들을 보며 전치물들을 보위하지 못한 것은 소련 사회주의가 객관, 물질 중심의 사상으로 주체 민중을 중심으로 보지 못한 데 본질적인 원인이 있다. 러시아 혁명은 레닌이 레닌주의, 볼셰비키, 소비에트의 주체혁명 역량을 강화하면서 승리할 수 있었다.
자본주의 멸망의 필연성과 일국적 사회주의 혁명 승리의 과학적 확신도 필요하지만 혁명을 직접 담당 수행할 주체 역량의 준비는 결정적이다. 레닌 스스로 말했듯 혁명을 실현하기 위해 필요한 당 조직 역량은 그 혁명을 끝까지 완수하고 지켜내기 위해서도 필요하다. 혁명 이후 레닌은 공산주의는 소비에트 더하기 전기화라며 상대적으로 전기화 기술혁명을 강조했다. 레닌은 전기화를 다 이룬 소련을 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고 소비에트를 강조하지 않은 것은 아니나 소련 사회주의는 혁명의 전진에 맞게 발전하지 못하고 좌절했다. 특히 과도기 계선을 잘못 그어 성급하게 혁명의 완성을 선언하는 우경주의적 오류를 범했다. 스탈린 사후 소련에서는 혁명의 유산들이 잊혀지기 시작했, 잊혀지기 시작하고 혁명적 원칙들이 사라졌다. 국제주의가 사라지고 패권주의가 기승을 부렸다. 중국은 노동계급의 혁명적 당이 집권하고 사회주의적 민주주의의 시책을 시행하면서도 과도한 계급 독재 정책을 시행하며 좌경적 오류를 범했다. 노동자 민중의 혁명적 열의와 창조적 적극성을 이끌어내지 못하고 단결의 집단주의적 원칙을 구현하는 데 장애를 조장했다. 결국 중국 사회주의도 사회주의 원칙을 저버리고 자본의 자유로운 유입을 위한 사적 소유와 시장경제를 허용했다. 혁명적 원칙을 끝까지 고수한 북은 소련 붕괴 이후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 평양선언을 발표하며 인민대중 중심의 사회주의를 건설하겠다고 천명했다. 서거 직후 북은 더욱 강력한 혁명 역량을 갖춰야 했다. 이십 세기 마지막 시기 고난의 행군, 강행군 시절 성분정치로 새로운 혁명의 세계를 이끌었다. 팔십팔 쪽 이십일 세기 혁명, 민중민주의 새로운 혁명, 민중민, 민중중심 더하기 첨단과학. 이천팔 금융공황에 이어 이천이십 바이러스 공황은 자본주의 경제의 모순을 다시 여실히 드러냈다. 생산의 사회적 성격과 자본주의 사적 소유 간의 모순은 자본주의 경제의 기본 모순이다.
전 사회적 범위에서 생산이 무정부적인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필연적으로 공황이 발생한다. 공황과 빈익빈 부익부의 양극화는 혁명을 촉진하는 객관적 요인으로서 자본주의를 매장할 노동자 민중의 대부대를 양산한다. 문제는 혁명의 주체 역량이 얼마나 준비돼 있는가다. 남코리아는 미제국주의의, 미제국주의의 군사, 정치, 경제적으로 예속된 식민지다. 민족해방혁명이 남, 북, 해외 온 민족이 수행해야 하는 혁명이라면 민중민주주의 혁명은 상대적 독자성을 두며 남민중이 스스로의 힘으로 수행해야 한다. 친미 보수 양당이 번갈아가며 정권을 장악하는 현재의 정치체제를 깨고 세워져야 하는 민중민주 정권은 그래서 오직 항쟁으로만 가능하다. 민중이 사회의 주인이 되고 모든 것을 민중을 위해 복무하는 꿈의 세상이다. 이십 세기에 러시아 혁명이 있다면 이십일 세기에는 코리아 혁명, 남코리아 혁명이 있다. 식민지 반자본주의 사회를 민중민주 사회로 전환시키는 남코리아 혁명은 이십일 세기 혁명의 진원지가 될 것이다. 이십일 세기 혁명은 민중중심 더하기 첨단과학이다. 민중중심의 정권을 수립하고 민중중심으로 정권을 운영하며 새세기 첨단과학을 발전시켜 수행하는 혁명이다. 민중중심에서 이십일 세기 정권혁명이 나오고 첨단과학에서 이십일 세기 과학혁명이 나온다. 이십일 세기 정권혁명은 민족적 차별, 계급적 차별만이 아니라 계급적 차이, 노동의 차이까지 온갖 사회적 차별 차이를 해소해 나간다. 남코리아의 경, 혁명의 경우 이십일 세기 혁명은 우선 민족적 차별을 해소하고 계급적 차별을 해소해 나아가는 혁명이다. 인류 역사에 대한 과학적인 총화에 기초해 정립된 민중민주주의는 노동계급의 변혁적 이념이면서도 근로민중의 대중적 이념이다. 민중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민족 자주가 선행돼야 하고 민중민주주의를 실현하면 곧바로 조국통일로 나아가야 한다. 민중민주주의는 민중민주정권의 하나의 이념으로서 곧 공동, 공동주의와 민주주의의 두 개의 주의를 내포한다. 공동주의는 목, 목표고 민주주의는 수단 방법이다. 인류사회는 공동체 사회에서 비공동체 사회를 거쳐 다시 공동체 사회로 나아간다. 군사적 점령, 정치적 지배, 경제적 착취가 없는 공동체 사회가 인간의 자주적 원칙을 자주적 원향을 반영한 사회로서 최초의 긍정 단계라면 부정 단계를 거쳐 다시 부정의 부정의 단계에 이르는 변증법적 과정이다. 민주주의를 실현하는 데서는 정권 형태를 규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역사적으로 네 개 나라의 혁명 과정에서 독특하게 등장한 민중의 정권 형태를 비판적으로 참고해 우리나라의 실정에 맞게 구현하는 것이 관건이다. 그런 의미에서 최근년 베네수엘라에 구현된 코뮤나가 주목된다. 결국 모든 가치도 민중에게 있고 모든 힘도 민중에게서 나온다. 이십 세기는 자주의식의 시대며 동시에 창조력의 시대다. 현 시대는 민중이 사회의 주인으로 살기 위한 사회혁명의 투쟁을 벌이는 정권혁명의 시대이며 과학기술의 비약적 성장으로 사회의 모든 분야가 빠르게 발전하는 과학혁명의 시대다. 이십 세기에는 시대적 특성에 맞게 혁명을 수행해야 한다. 이십 세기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민중이 모든 것의 주인으로 되며 첨단과학에 의거해 가속으로 발전하는 데 있다. 민중중심과 첨단과학은 이십일 세기 혁명을 구성하는 양대 기둥으로서 각각 주체적 측면과 객관적 측면을 반영한다. 여기서 민중중심의 주체적 측면이 전제조건이며 결정적 요인이다. 정권혁명이 이뤄, 이뤄져야 진정한 의미의 과학혁명을 이룰 수 있다. 정권혁명과 과학혁명은 민중의 운명을 개척하는 데서 가장 중요한 이대 혁명이다. 정권혁명은 현 사회 성격에 맞는 노동자 민중 중심의 정권 형태를 창조하는 사회 변혁이며, 과학혁명은 현 시대 추이에 맞는 첨단 과학기술을 개발하는 자연개조다. 역사적으로 민중은 자주적 요구를 실현하기 위해 민중의 창조적 능력을 발휘하며 사회를 변혁하고 자연을 개조해왔다. 정권혁명을 통해 민중이 정치의 주인, 사회의 주인이 되며, 과학혁명을 통해 민중이 경제의, 경제의 주인, 자연의 주인이 된다. 정권혁명을 해야 민중이 사회적 관계에서 비롯된 정치적 구속을 극복할 수 있으며, 과학혁명을 해야 민중이 자연과의 관계에서 비롯된 물질적 제약을 극복할 수 있다. 정권혁명으로 민중이 국가주권을 풀어주고 주요 생산수단의 주인이 된 조건에서 민중은 성과를 공고히 하는 동시에 과학혁명으로 경제와 사회를 비상히 발전시켜야 한다. 정권혁명으로 민중이 국가주권과 주요 생산수단의 주인이 되어야 과학혁명의 안정적이고 속도 있는 발전을 담보할 수 있다. 정권혁명이 민중의 자주의식을 끊임없이 양양, 앙양시킨다면 과학혁명은 민중의 창조력을 가속적으로 강화 발전시킨다. 이상으로 민중민주당 반필리버스터 라이브 일 부 마치고 이 부 이어서 보겠습니다.